안녕하세요, 아키윤입니다. 최근에 또 어떤 분께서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셨어요. 질문 내용인데요. 기초 하부 단열재에 대해 다뤄주실 수 있는지요? 5층 다세대 건물 정도는 가능하다는데 눈으로 확인도 안되고 점점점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간략하게 그림을 그려보면 건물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어느 정도 땅에는 묻혀 있겠죠. 지하가 깊으면 더 깊이 묻힐 것이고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요 하부는 건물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. 기초가. 근데 요 하부에다가 단열재를 요렇게 깔아도 문제가 없겠느냐, 이런 질문을 해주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기초하부 단열재가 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 기초 하부에다가 단열재를 까는 일이 왜 벌어질까? 왜 생길까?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외단열, 내단열 요 두 가지 우리가 이야기를 보통 많이 하잖아요. 여기에서 온 문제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자, 그러면 외단열이 뭔지 내단열이 뭔지 간단하게 잠깐 설명드리면, 요렇게 건물의 골조가 있습니다. 건물의 골조. 이 옆을 외벽이라고 해볼게요. 쉽게 얘기해서 여기가 안쪽, 여기가 바깥쪽 이라고 할 때 단열재가 이 바깥쪽으로, 건물의 골조 콘크리트 바깥쪽으로 붙어 있으면 요건 외단열이고요. 거꾸로 건물의 안쪽으로 해서 요렇게 붙어 있다. 그러면 요게 내단열이에요. 제가 예전에 몇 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건물의 외벽에는 외단열로 하는 이유가 면적에서도 먼저 이점이 있고요. 같은 면적이라면 실내를 더 넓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단열적인 측면에서도 이 외단열이 훨씬 유리하다 이거죠. 단열이 더 잘 된다. 근데 이거는 실제로 에너지 점수 계산하거나 이럴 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. 내단열, 외단열 점수는 같고 큰 의미는 없는데, 어쨌든 간에 외단열이 좀 유리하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충분히 당연히 검증도 됐겠죠. 근데 이제 제가 봐도 당연히 콘크리트 옹벽이 있으면 이 바깥쪽으로 단열재가 붙었을 때 요 콘크리트 덩어리들이 어느 정도 축열도 해줄 것 같고요. 쉽게 얘기하면 살짝 그 내부 공기와 바깥 공기 사이에서 이 단열재가 막아주기도 하지만 얘가 어느 정도 완충 역할을 좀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외단열을 다들 선호를 하고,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거의 외벽에는 이 외단열을 보통 많이들 합니다. 외단열을 하고 겉에 이제 마감재가 이렇게 붙는 거죠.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천장, 지붕에 대해서도 말이 많은데, 지붕에 대해서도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습니다.
외단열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지붕 슬라브 위에다 얹으려다 보니까 이제 그 역전 지붕이라는 게 나와서 요새 최근에 유행을 하고 있고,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볼 때는 위에는 이제 내단열로 해야지 또 여러 가지 시공면이라든지 지붕의 사용면에 대해서 요럴 수밖에 없다는 거 제가 설명드렸어요. 근데 이제 오늘 질문이 나온 요 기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. 마찬가지로 이 기초 아래쪽에 있어야 이 외단열 개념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. 그쵸? 단순히 이제 단열적인 측면만 본다고 하면은 더 두꺼운 기초가 이렇게 콘크리트 덩어리가 이 단열재 안쪽으로, 그러니까 건물 안쪽으로 있어야지 더 많이 축열도 될 것 같고요. 이제 뭐 바닥 난방을 해가지고 여기를 덮였을 때 이 기초 전체가 또 따뜻해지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초 하부에 이렇게 단열재를 한다는 게 생겨난 것이고, 그리고 요새도 이제 주택에서는 많이 적용을 할 거예요. 거기다 이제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렸는데, 건물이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땡땡이 표시한 거 요건 창문이에요. 창문. 요건 창문이고요. 일단은 지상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렇게 단열재가 우리 에너지 절약 기준상에서 전부 다 이렇게 건물이 지상층으로는 쭉 단열재로 둘러쳐져야 되고요. 창문은 빼고겠죠. 창문은 창문 자체가 이제 단열성이 있는 거니까, 물론 단열재보다 많이 떨어지지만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상을 뺑 가둬야 되고, 제 기억으로는 과거에는 그 몇 년 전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안 나는데, 아마 요 지하 부분에 대해서는 이 지상 GL에서 아마 2.1m인가 그럴 거예요. 2.1m까지만 이렇게 외벽에다가 단열로 둘러치면은 그게 끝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에너지 기준이 강화되다 보니까 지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. 지하도 건물을 다 둘러쳐라, 단열재로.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꼼짝 말하죠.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부분, 우리 이 기초 하부에 단열재 넣는 것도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됐겠죠. 자, 그래서 아까 이제 질문 주신 분들도 뭐 한 5층 정도 되는 건물은 그 기초 하부에다가 단열재를 깔아도 된다 라고 이제 말씀하신 게, 자, 그래서 제가 잠깐 표를 하나 보여드리면, 위에 게 이제 비드법, 아래 게 이제 압출법이에요. 비드법은 여러분 이제 그 스티로폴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알갱이들이 막 뭉쳐져 있는 거. 그리고 이제 압출법은 아이소핑크 아시죠? 좀 단단하게 생겨가지고 알갱이들 안 보이고 그 핑크색으로 된 거 있잖아요. 아이소핑크 우리 흔히 얘기들 하는데, 그게 이제 압출법이에요. 비드법보다는 좀 단단하죠. 요 표는 뭐 인터넷에서 단열재 압축 강도라고 치시면은 쉽게 그냥 보실 수 있는 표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단열재마다 압축 강도가 나왔죠. 그래서 강도가 가장 강한 게 이제 1호고 요게 이제 한 16 정도 되네요. 물론 약한 건 5에서 이제 16 사이고, 압축법도 보면은 이제 특호 제일 센 게 한 25톤 돼요. 약한 거는 한 10톤. 이 단위는 이제 뉴턴 per 센티미터 제곱인데, 요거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이제 미터 제곱당 이제 25톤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쉽게 얘기하면 요렇게 사각형이 있을 때 1m 1m 단위는 미터고, 요 미터당 받쳐줄 수 있는 하중이 이제 뭐 25톤이다, 16톤이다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아까 그 5층 이야기가 나온 게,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프로젝트 제가 많이 보여드리는 거 있잖아요. 뭐 지하 한 2층 정도에 지상으로 뭐 한 4-5개 층 있는 정도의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근린생활시설 건물들, 얘네가 이제 설계 하중이 제곱미터로 따졌을 때 한 25톤에서 30톤 정도 했었어요. 그래서 아마 요 압축 강도가 이 압출법에 보면은 25톤 이상이라고 나오잖아요, 특호가. 그래서 딱 이제 한 5층 정도 되는 건물이다, 요런 식으로 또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죠. 물론 이건 설계에 따라 다르지만 그냥 어바웃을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입니다. 근데 지금은 물론 좀 강화가 됐어요. 요새 한 지하 2개 층에 지상으로 한 5개 층 있다 그러면 40톤까지도 막 보고 그러더라고요. 제곱 메타당입니다. 이렇게 요 사이즈에. 그래서 일단은 버틸 수 있고, 기본적으로 최근에 보통 이제 많이 단열재를 이 하부에다 까는 게 주택들이에요. 주택. 단독주택들을 말하는 거죠. 뭐 2층에서 끼케야 3층 정도 되는 이런 건물들은 또 그만큼 제곱미터당 하중이 줄 수밖에 없겠죠. 작게는 10톤에서 20톤이면 제가 볼 땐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압축강도 단열재 25톤이면 충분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굳이 따진다면 뭐 이론상 오케이다 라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굳이 라는 생각입니다. 일단은 당연히 이렇게 좀 규모가 있는 건물들이야 당연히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뭐 굳이 톤수로 따지고 설계 하중이나 이런 걸로 따지면은 뭐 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당연히 이런 큰 건물은 안 된다고 보고, 이제 그 주택 같은 경우에도 저는 별로 추천은 하고 싶지 않다. 일단 저희가 설계하는 건물들, 지하층 있는 건물들 보셨을 거예요. 기초가 이렇게 있고요. 물론 외벽이 이렇게 있겠지만 기초가 있고, 그 위에 우리가 이제 배수판을 깐 다음에 그 위에다 단열재를 얹습니다. 단열재를 그 위에다 얹고 이제 무근 콘크리트로 그 위에 눌러서 치죠. 절대 밑에다 안 넣죠. 근데 이제 뭐 요런 조그만 2, 3층 주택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굳이 넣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.
보통 이제 주택의 기초를 보면은 요렇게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땅이 바로 이렇게 있겠죠. 그래서 요 밑에 이렇게 약간 헌치를 두고 내려온 요거는 뭐냐면 이제 우리 동결심도가 있어요. 땅에서부터 뭐 1m면 1m 이렇게 얼지 않는 구간. 그래서 1m라면 동결심도가 요 밑부분은 겨울에도 얼지 않는다. 아무리 추워도. 그래서 이 동결심도 이상으로 요 기초를 밑으로 파 내린 겁니다. 왜냐? 이 동결심도 위쪽으로 기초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 겨울이 되면 땅이 녹았다 얼었다가 하면서 이제 이 기초의 하부가 어느 쪽이든지 주저앉을 거란 말이죠. 그러면 이제 부동침하가 발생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동결심도를 고려해서 기초 형태가 이렇게 잡혀서 설계가 되는 거고요. 시공을 할 때 일단 그 굴착기가 와가지고 땅을 이렇게 파지 않습니까? 파겠죠. 그리고 요 부분은 뭐 굳이 채워질 필요가 없으니까 요 부분을 남기고, 쉽게 얘기하면 땅을 요런 식으로 팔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굴착기의 이 삽, 포크레인의 이 삽이 여기를 파 헤치는 순간, 그러니까 이 땅의 표면은 굉장히 이제 허물어지고 약해지겠죠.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, 요거를 약해졌으니까 당연히 요거를 다짐기 아니면 그 굴착기 삽으로 꾹꾹 눌러가지고 다져주는 거예요. 다져주는데 일단 이미 헝클어 놓은 땅을 다지는 이상 저는 완벽하다고 보질 않습니다. 아무리 여기를 잘 다지고 뭐하고 한다고 해도 오랜 시간 여기 비를 맞고 눌려지고 비 맞고 눌려지고 그랬던 땅보다 좋을 순 없잖아요. 바로 여기 다진 다음에 공사 바로 시작할 건데, 그쵸? 그 위에 이제 기초가 안 쳐질 건데, 중요한 건물의 기초가. 근데 여기다가 아무래도 물성이 더 단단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단열재를 깐다. 여기도 뭐 하부에도 이렇게 깔겠죠. 원래대로 하려면 이렇게 끊어지면 안 되고 여기를 다 깔아야 되는 게 정상인데, 아니 실제로는 좀 어렵습니다. 거기 위에다가 그 콘크리트 타설을 막 하고 해야 되는데 얘가 어쨌든 거푸집 역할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, 단열재가. 근데 막 틈바구니 있고 그러면은 막 흘러 내려가겠죠. 뭐 얘가 깔려있으면 또 작업하기도 어려울 거예요. 위에 철근 작업이나 뭐 여러 가지 작업들 하기에도 제가 볼 때는 좀 골치가 아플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 위에다가 버림을 치고 그 위에다가 뭐 먹줄 놓고 작업을 하자니 그것도 제가 볼 땐 또 어려워요. 이래저래 다 어려운 건 마찬가지예요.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런 물성이 좀 약한데 위에다가 이 건물을 짓고 싶냐는 그 말이죠. 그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, 결국은. 아까 내단열, 외단열, 당연히 외단열이 좋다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리 이제 극적인 차이는 없다 이거죠.
기본 지반도 다져서 하는 지반이라 불안불안한데 거기다가 이런 애매한, 좀 쉽게 말하면은 우리 신발 속에 들어있는 깔창 하나를 깔고 집을 얹는다는 건데 그게 좋겠냐 이 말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기초 매트 콘크리트 자체가 축열을 한다는 개념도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한겨울 완전 추울 때 완전 풀로 진짜 난방 돌릴 때나 얘가 옛날에 온돌처럼, 온돌 바닥처럼 축열하는 의미가 뭐 있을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볼 때 그 위에 있는 뭐 경량 기포 콘크리트라든지 우리 온돌에 들어가는 그 콘크리트 두께 정도만 해도 충분히 축열을 가능할 것 같고요. 이 사이에 뭐 단열재가 막고 있더라도요. 어쨌든 간에 에너지 효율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건데 그 위험 부담을 안고 밑에다가 깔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이렇게 깔려면 모든 시공 자체가 완전 초정밀, 정말 이 일하시는 분들도 정말 경험 많으시고 정말 오랫동안 자부심 가지고 일하시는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작업하신다 그러면 오케이. 근데 일반 어차피 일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하실 거 아니에요. 일반 건설사들 선정해가지고 하실 거고. 그래서 정밀하게 하지 않는 이상은 큰 의미 없다. 오히려 못하다. 만약에 진짜 단열적인 측면에서 조금 문제가 생긴다면 그건 하자겠지만, 만약에 기초적인 부분에서 이 구조적인 문제가 생겨서 발생한다, 그거는 이제 안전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안전 문제로 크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 없다. 에너지 효율도 제가 볼 땐 그리 큰 차이는 없다. 외단열이 좋긴 하겠지만 우리 지붕도 여러 가지 어려워서 제가 예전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내단열 하지 않습니까? 콘크리트 치기 전에 밑에다 깔고 거푸집 위에다 넣고, 그렇죠? 하물며 기초인데요. 이 정도 제가 말씀드렸으면 이제 어느 정도 이해는 가실 것 같거든요. 어떻게 보면 결론은 당연하고 짧은 이야기인데 그 주변 것들을 설명해 드리느라고 여러 가지 지금 같이 설명을 해드려서 이해는 다 가실 거예요. 영상이 좀 길어졌을진 모르겠지만, 물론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건축에 정답은 없다. 제가 드린 말씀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여러 가지 또 다른 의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같이 이제 설계하시는 분들이나 뭐 시공하시는 분들 중엔 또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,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외의 것들은 이제 또 여러분들도 다른 정보들이나 뭐 다른 영상들이 있다면 찾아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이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